안녕하세요, 슈슈입니다. 오늘은 Merrylands에 있는 holroyd garden에 왔어요. 오늘 여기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. 여기가 진짜 좋은 게 무제한 파킹이에요. 파킹장도 엄청 넓어요. 그리고 아이들 scooter 탈 수 있는 이런 scooter track도 있고요. 여기는 좀 어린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가 이렇게 있습니다. 바로 옆에는 좀 더 큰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이렇게 큰 놀이터도 있고요. 정말 큰 아이들도 충분하게 놀 수 있는 정도 규모의 놀이터가 있어요. 짠! 정말 정말 긴 요것도 있어요. 이게 이름이 뭘까요, 여러분? <laughs> 슝! 안녕. 이렇게 놀이터랑 멀지 않은 곳에 저기 화장실도 있어요. 이렇게 제 뒤로 보시면 진짜 넓은 이런 잔디밭도 있어서 아이들 축구하고 놀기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아, 오늘 진짜 날씨 완전 완전 좋아. 아, 여기 진짜 너무 예쁘죠? 저기 아이스크림 차가 왔네요. 애들이 다행히 아이스크림 차인 줄 모르는 것 같아요. 놀이터 뒤쪽으로 조금 돌아오면 이렇게 피크닉 장소랑 바베큐 시설도 갖춰져 있어요. 안녕, 무서운 까마귀들. 아, 진짜 호주 새는 적응이 안 돼요. 너무 무서워요, 아직도. 아, 진짜 이런 자연 환경 덕분에 진짜 호주 살맛 나는 것 같아요. 음. 여기는 아무래도 빌려서 결혼식 같은 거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. 애들 데리고 어디로 나들이 갈까 고민이시라면 여기 Merrylands에 있는 holroyd garden에 한번 꼭 와보세요. 놀이터도 있고 바베큐도 있고 주차장도 진짜 좋고, 어, scooter track도 있고 정말 완전 좋은 것 같아요, 여기. 안녕. 구독, 좋아요 알죠? 안녕, 안녕.